네, 그 사안별로 논쟁은 있지만 협치도 필수겠죠. 상대당이 하는 일 이것만큼은 잘했다고 말해주고 싶다. 바로 칭찬합시다 코너입니다. 어, 먼저 우리 그 유영일 수석 대변인 먼저 한번 여쭐까요? 우리 그 전자영 수석 대변인 포함해서 예, 상대당이 민주당 아, 요거 요즘 잘하고 있더라.
네. 네.
아, 요거 한번 칭찬해주고 싶어라고 하는 거 하나 좀 꼽아주십시오.
어, 앞에 계신 전자영 수석 대변인 칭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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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아, <laughs> 민주당까지 할 필요 없다.
<laughs> 예, 예, 예.
우리 수석 대변인님, 우리 전자영 수석 대변인만 하면 된다. 오케이.
어, 원래 가까운 사람한테 잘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예.
<laughs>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수석 대변인께서 정책 제안을 했던 사안이라고 알고 있고요.
한번 해주십시오. 어떤 겁니까? 오, 예. 어떤 거예요?
어, 조금 전에 이제 교육 말씀하셨잖아요.
어.
계속 이제 교육위를 하시기 때문에 진짜 전문가세요. 어, 전자영 수석 대변인께서 이번에 경기도 교육청에 사업 제안을 하셨던 게 이 상상이 현실이 되는 이런 학교 놀이터를 조성을 하자라고 해서 일명 상상 미래형 놀이 학교 놀이터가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이거를 이제 용인 대상으로 이제 학교에 추진을 하셨고요. 이게 아이들이 어, 노는 동시에 이게 또 공간으로서 이 창의 융합적인 그런 놀이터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아주 큰데요.
음. 예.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미래의 주역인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는 우리 전자영 의원님께서 너무너무 잘하신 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아, 일단 칭찬하셨으니까 우리가 박수를 한번 보내주죠.
아유, 좋죠.
예, 예, 예. 예. 그럼 이제 칭찬을 받으신 전자영 의원 수석 대변인께서 뭔가 이제 화답을 하, 이게 뭐, 아, 먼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야겠다. 예.
네.
그러게 좀 제가 시간을 좀 할애해서 설명을 좀 하고 싶은데, 제가 이제 시의원 할 때부터 그 어린이 공원의 놀이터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주민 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조성 사업이 을 했었거든요.
어. 예. 어. 예. 어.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실은 학교
어. 예.
음.
놀이터를 추진을 하고 있는 건데, 저희 제가 이제 그 시의원 때 그 주민 참여형 노-, 어린이 놀이터를 만들 때 실제 어린이들이 가고 싶은 놀이터를 참여하게 해보니까 이게 같은 그네를 놓더라도 만족도가 엄청 높은 거예요.
음. 음. 어, 네. 뭐예요? 어. 예. 어, 어, 그네가 그네지 뭐 왜?
그러니까 뭐, 예, 그렇죠.
어.
그런데 내가 원하는 그네, 내가 실제로 놀고 싶은 그네,
그렇죠.
어.
음.
이런 것들이 놀이터에 딱 만들어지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어.
네.
어.
실은 그게 목적이었거든요.
예, 예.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예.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고 싶은 놀이터, 놀고 싶은 놀이터가
음.
어.
목표였어요. 그런데 이걸 하다 보니까 우리가 대부분 어린이 공원에 있는 놀이터들이 아파트 안에 주변에 있잖아요.
어. 그쵸. 어.
네.
근데 사실 아이들 노는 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런데 그럼에도 또 시끄럽다는 민원도 있고, 또 요즘에는 또 이렇게 아이들이 옛날 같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모여서 노는 게 익숙하지 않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어. 어. 아이, 그럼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도의원 돼서 교육이 오면서 저희 민주당 정책 오디션에다가
어.
네.
학교 놀이터, 놀이터 조성 사업에 대한 그 정책을 제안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게 선정이 돼가지고 시범 사업을 올해 처음으로 이제 하기 시작했거든요.
어. 예. 음. 예.
그래서 시범 사업에서 아 저희는 한 네 개 학교 정도만 도내에 이제 경기 남부, 북부, 동부, 서부에서 이렇게 좀 하면 <clears throat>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 예산 십이억 정도를 반영해서 이제 처음 도입을 해서 공모를 했는데 예, 예, 근데 열기가 너무 뜨거운 거예요.
어. 어. 예. 어. 아니 공모 사업이군요, 이게. 어. 아.
한 삼십여 곳이 신청을 한 거예요.
그쵸.
근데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 그랬어요.
와.
분명히 이거는 학교장의 의지가 일 순위고 또 학교장의 의지를 토대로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들이랑 함께 교육 공동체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최대 수요치는 그 정도일 거다.
어. 음. 음.
음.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 어찌됐든 예산을 쓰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좀 많이 논의를 해서 어 이번에 이제 그 올해 추경에서 경기도교육청 추경에서 여섯 개의 학교를 더 반영해가지고 지금 열 개 학교가 지금
음. 어. 예.
네.
조성 중에 있어요.
아 그래요.
실제로.
예예.
예. 그래서 그 제가 진짜 굉장히 기대가 크거든요.
어.
저 역시도 우리 어 경기도 교육 경기도에서 이거 교육청에서 처음 하는
어. 아이 뿌듯하시겠다 진짜. 예. 어.
그쵸.
일이고 우리 초등학교 운동장의 놀이터가 옛날 방식이 아니라 어떻게 이 구현이 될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이제 막 머릿속에 상상이 되는 거예요.
음. 어. 네. 음.
아이들 뛰어놀 것만 생각하면 막 기분이 굉장히 좋아져요.
음. 예.
그래서 저희 구월 팔일 날 제가 두 시에 경기도의회에서 이 놀이터 관련한 조성에 관한 조례를 구체적으로 만드는 조례를 하기 위해서 입법 토론회 하거든요.
어. 네. 어. 어.
네.
아 그래요? 네네. 아 예.
예, 그 놀이터 전문가 편해문 선생님도 오시고 또 우리 의원님들도 오시는데 우리 유영일 수석대변인님도 꼭 오세요.
어. 예.
그래서 안양에 한번 정말 그 작은
초대해 주십시오.
예.
학교라든지 또는 시골의 학교 또 도심 속에서 아이들이 많은데 같이 어울려서 놀 곳이 없는 그런 학교들의 운동장에 이런 놀이터를 도입하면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기대와 상생을 하면서 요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어.
음.
그래서 학교 놀이터는 정말 아이들이 가고 싶은 걸 목적으로 하고 있죠.
야. 음.
그래서 동네 아이들 그 뭐 옛날 노래 아까 얘기 잠깐 하셨는데 그 연 아시죠 노래?
예. 네. 옛날에 <laughs> 예. 아유.
어 동네 꼬마들이 막 같이 아 갑자기 생각은 안 나는데 제가 노래 잘 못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좀 한번 부 한 소절 불러 주세요 뭐. 예. 예. <laughs> 어.
소방차로 합시다.
<laughs> 예.
<laughs> 예.
<laughs>
<laughs> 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원했어요. 예예.
예.
아 요 요거 얘기가 끊길까 봐 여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가 아까 우리 삼 부에 이 소방차의
예. 음.
네.
어젯밤 이야기가 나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우리 두 수석 대변인들한테 아니 너무 노, 그 노래가 올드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 저는 나름대로 우리가 전략적으로 우리 좀 아무래도 주 타겟층이 조금 노령 좀 이게 중장년층이다 보니까 그렇게 좀 맞췄다라고 제가 설명을 들었는데 여기 대해서 우리 유영일 수석 대변인께서 반박을 하셨어요.
네. 전략을 수정하셔야죠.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laughs> 아니 뭐 옛날 노래 명곡은 당연히 인정하는 거죠.
음. 예.
그러면 최근 트렌드에 맞춰서 리메이크 곡으로 또 틀어줄 수도 있고, 어, 다양한 연령층을 또 겨냥하시지 한 곡만 하게 되면 좀 식상하지 않습니까?
그치, 그치. 어, 어. 어. 아, 그죠. 또 아니 그리고 또 타겟층이 또 중장년층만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도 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초반까지 계십니다.
어. 음. 아, 그래요.
다양한 연령층을 좀 고려해 주십시오.
아. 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뭐 제작진에서 지금 막 그, 그 항변을 하고 있는데, 예, 반박을 하고 있는데 저 납득은 안 됩니다. 예, 우리 굿모닝 오비에스도 지금 우리 지금 중장년층 말고 청년층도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리메이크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진 하나 찍어야 되나? <laughs> 어. 아, 그러면. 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케데헌의 소다팝 같은 걸 좀 해주면.
와, 좋죠. 요즘 또 이 흐름 아닙니까?
한번 틀어주십시오.
예.
네.
예, 예.
<laughs>
이따 저 마, 마지막 끝곡은 한번 좀 아주 싱싱한 곡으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지금 그러면 이제 우리 칭찬을 받으신 우리 전자영 수석 대변인님께서 또 칭찬을 안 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우리 유영일 수석 대변인한테.
그렇죠. 제가 오늘 텀블러를 들고 왔어요.
음.
왜냐하면 지난달에 우리 그 이제 할 때 여기서 인터뷰할 때 그 텀블러 항상 그게 갖고 다니시는 게 인상적이라고 제가 말을 한 게 생각이 나서.
어. 예. 음. 맞아요. 그게 우리 어, 유영일 수석 대변인 이퀄 텀블러 그리고 친환경.
예. 예.
어.
저는 그래서 플라스틱을 많이 썼는데 오늘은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어, 예.
그래서 바쁜 아침 시간에 텀블러를 준비를 했습니다.
반드시 챙겨야겠다.
그래서 친환경 하면 유영일, 유영일 하면 친환경.
예. 어.
<laughs>
<laughs> 예.
<laughs> 왠지 비누로 머리 감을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있긴 한데,
어. <laughs> 예.
저도 샴푸 씁니다.
어, 제가
예.
<laughs>
<laughs> 예.
아름다운 가게에서 일을 했던 경험이
네.
음.
있는데 참 되게 인상적인 그 정책을 하신 의정활동 하시는 걸 좀 찾았어요.
네네.
그래서 최근에 그 경기도 고쳐 쓰는 문화 확산을 위한 수리할 권리 지원 조례안 이거를 그 제정하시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셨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어,
네, 입법 예고해 놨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인상적이다. 이 굉장히 독특하고 또 제가 그 아름다운 가게 있을 때도 이렇게 좀 고쳐 쓰고 또 나눠 쓰고, 그러니까 새롭게 리폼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그냥 있는 걸 조금 고쳐 손봐서 쓰면 또 그 나름대로, 나름대로 요즘에는 레트로 감성도 있거든요.
어. 어. 야. 어. 예. 어.
네.
그래서 좀 그런 걸 봤더니 그 내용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조례가 꼭 그 통과되기를
예.
네네.
기대하고 있고, 좀 이 수리할 권리, 음, 고쳐 쓸 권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진짜 칭찬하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음. 아. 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더 깊이 있게 소개해 주시면
어. 예.
<laughs>
어떨까.
아, 예.
예.
그럼 오늘 또 박수 한번 하면서 또 얘기를 한번 듣죠.
네네.
예, 예. 네, 유영일 수석 대변인님.
네. 고맙습니다. 어, 사실 이게 이 전자영 수석 대변인께서 오늘 이렇게 텀블러를 갖고 오셨잖아요.
음.
이런 게 정말 실질적인 효과라고 봅니다.
음.
아, 저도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의 삼백육십오 일 들고 다닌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전파가 된다라고 하면 이 플라스틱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결론만 얘기하면 어, 지금 말씀하신 조례는 지금 입법 예고에서 구월 회기 때 상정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은 recycle이잖아요.
음.
예.
재활용을 위주인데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리페어가 어떠냐라는 생각을 한 거죠.
음.
자, 그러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구매를 하게 되면 수리점이 명확하게 있어요.
예.
네. 그럼 어디 가서 수리할 수도 있고, 그럼 조금 더 사용하게 되는데 중소기업이나 뭐 아닌 곳은 뭐 잘 어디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수리비가 어떠냐라고 하면 또 비싸기도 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도와드리면 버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고쳐서 사용을 더 하시면 자원 역시 또 아껴지게 되는 거고 그분들 역시 뭐 마찬가지잖아요.
음. 음. 예. 음.
재원도 아끼시고 자원도 아끼고 환경도 고치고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걸 조례로 먼저 이 입법보다는 우리가 먼저 시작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음. 아, 네. 어떻게 좀 설명 충분하셨습니까?
네.
전자영 의원님? 아, 이거 좀 그, 어, 그러니까 이런 이 두 분이 어떤 지금 의정 활동 펼치는 것들, 그러니까 뭔가 미래를 보고 환경을 보고 이런 것들이 아, 좀 앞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저는 진짜 기대가 돼요. 어.
네,
참 이게 든든하고 기분 좋습니다. 네,
음.
고맙습니다.
예, 음,
나중에 조례 통과되고 나면 우리 그 경기도의회 로비에서 한번 우리 의원님들만
네,
음, 어,
고쳐 쓰고 싶은 거 한번 이렇게 하나씩 갖고 와서 이렇게
어, 좋습니다.
예, 고쳐 쓰고 싶은 거 사람은 고쳐 쓸 수 없는데.
해봐도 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그거 좀 어
<laughs> 예,
아.
그거 좀 어려운데
<laughs> 사람 빼고,
<laughs>
그 그런 거 한번 우리가 이렇게 좀 캠페인 같은 거 한번
어, 어, 예,
네.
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예, 좋네요.
음.
오, 예.
어, 그,
예.
참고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사 부입니다. 사 부 경기A로그. 오늘 저희 양당 수석 대변인들 모시고 얘기 들어보고 있습니다. 전자영 민주당 수석 대변인 그리고 유영일 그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모시고 지금, 어, 지금까지 있었던 우리 경기도에서 어떤 일이 펼쳐지고 있는지 그리고 의정활동 어떻게 하고 계신지 지금 얘기 듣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수석 대변인님들께 각각 어떤 거 얘기할까요? 어떤 토론 주제 할까요? 미리 좀 저희가 받아봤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픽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전자영 수석 대변인님이 픽한 내용이에요. 경기도의회 추경 관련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어떻게 지금, 어, 좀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나, 나오고 있는데 어떤 추경 관련해서 어, 왜 픽하신 거예요? 그, 그 얘기 먼저 듣고 싶네요. 네.
사실 중요하죠.
음.
왜 픽을 했냐면 우리 그 유영일 수석대변인님 계시지만 지금 저희가 여야정 협치도 가동이 돼서 출발을 했고 이것을 제대로 가기 위해서의 가장 지금 첫 번째 관문이 이번
네. 추경이죠.
예.
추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산안을 제때 통과시키는 게 가장 핵심인데 그 제때 통과시키려면 그 안에서 많은 시간 동안 많은 고민과 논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추경을 픽한 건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추경이 또 민생
음.
네.
경제 회복에 주안점을 두고 있고 어, 비록 금액으로 숫자로 보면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또 경기도 내에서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또 감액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내부적으로는 추경을 더 들여다봐야 되겠지만 어, 좀 더 우리가 추경을 좀 제때 통과시키는데 여야 정의 좀 머리를 맞대야 되지 않을까.
음.
좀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추경에 좀 많이 같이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예, 예.
네.
예.
그 유영일 수석 대변인님, 어떻게 그러니까 추경이 그러니까 돈만 많이 풀은, 푼다 그래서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게 적재적소에 어떻게 잘 들어가느냐 그게 중요할 텐데 어떻게 좀 예상 좀 해주십시오.
그럼요. 네.
어, 어떻게 좀 봐야 됩니까? 네.
추경안의 세부 항목들은 어, 당연히 보게 될 거고요. 이번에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민생 추경이 맞겠죠.
음.
어, 민생 추경에 맞지 않는 부분들은 당연히 또 어, 삭감이 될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어, 지난 추경 때마다 심사 과정에서 야, 나오는 건데요. 재정 건전성 어, 이런 부분이 우려예요.
음.
사실 우리 김동연 지사님께서 기재부 출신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확장 재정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다라고 아주 자신을 하셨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 추경이 우리 전자영 수석 대변인 말씀하신 대로 감액 추경이에요.
예.
그러면 사실 이게 감액 추경 했다는 자체가 본인한테는 모순인 거거든요.
음. 음.
자, 그래서 좀 따져보니까요. 경기도 부채가 민선 칠 기 말에 사조 오천억이었는데요. 이십사 년 결산 기준 보면은 육조 육천억입니다.
아, 예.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급증을 했어요.
음. 예.
근데 이 지방채 상환이 대다수가 이십팔 년부터 삼십 년에 몰려 있거든요.
어.
그럼 차기, 차차기 도정에 굉장히 우려가 큽니다.
예.
재정에 대해서.
음.
이 권고를 해도 이 반영 잘 하지 않는 이런 집행부의 관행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정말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이쯤에서 좀 제가 더 어, 그래도 저희가 또 민주당의 입장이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그 경기도당하고도 또 해서 협치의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좀 머리를 맞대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실은 이제 내부적 내부적으로 들여다보면 감액한 사업에 대해서 감액한 부분도 있지만 이번 추경이 왜 더 중요하냐 하면은 저희가 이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이조 천사백사십오억 원 규모거든요.
네네. 음, 전자영 수석 대변인님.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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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역화폐 발행 지원도 한 천오백사십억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새 정부 출범하면서 우리가 마중물 역할을 하기 위한 민생경제 회복 예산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 추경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담았습니다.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살림살이를 좀 조정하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감액이라는 그런 표현을 하긴 했지만 사실은 맞춤형 조정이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조정을 통해서 좀 그래도 내수 경기가 돌고 우리 경기도민들이 좀 더 어, 여유가 생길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국민의힘에서 좀 같이 협력해서 추경을 좀 잘, 예, 제대로 통과시킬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좀 논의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어. 어. 예.
네.
아니 근데 이 추경 관련해서 양당 쪽에서 많이들 좀 부딪히시나요? 어때요? 지금 분위기가?
뭐 말씀드리도 저희 입장에서는 민생 추경이다라고 하면 정말 민생인 건지는 확인해 보는 거죠.
어. 어.
자, 일례를 들자면 홍보비가 또 들어와요.
어.
그러면 이제 왜, 왜 민생 추경과 이 홍보비랑 무슨 관계가 있냐라고 하면 이런 예를 들면 이런 배달앱에 대해서 널리 알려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민생에 들어간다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그 금액만큼 예를 들어서 이분들이 더 알 수 있냐라는 부분인 거죠.
어. 예. 아. 음. 음.
꼭 광고 홍보를 더 늘려서 지금 어려운 시기에 그걸 알리는 게 효과가 더 있냐라는 거죠.
음. 예. 어허. 아.
이런 부분, 예를 들자면 이런 부분들을 더 살펴볼 겁니다.
예예. 그리고 또 뭐 다 그런 분들은 아니시겠지만 또 자기 또 지역구를 위해서 또 뭐 뭐 이러시는 분도 계시죠 또.
음.
어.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민생의 포커싱이기 때문에 전자수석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민생이다라고 하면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인
어. 아 그래요? 어. 음.
음.
겁니다.
예.
근데 지금 또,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음.
음.
사실 국비 매칭 사업이 워낙 사실 많기
음. 네.
예예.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민생이란 범위를 막 크게 넓히면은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게 또 그 우리의 목표가 또 막 갈지자 방향을 갖게 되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각 당 의원님들 또 특히 수석 대변인들 포함해서 이 지도부에서 좀 잘 좀 이런
네.
네, 네.
협치를 통해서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뭐 문자 지금 들어, 들어오고 있는데 어, 공일이일 번님 새싹 문자입니다. 유영일 의원님 팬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어.
와, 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야, 항상 의정 활동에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혹시나 이제 건강을 잃지 않으실까 요런 요런 말입니다.
제가 아직 건강 나이는 아닌데. <laughs> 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우리 전자영 의원님의 문자. 네, 오공구사 번님 용인의 자영다르크 전자영 의원님 <laughs> 교육 현장 뛰어다니시는 모습 정말 멋집니다. 똑소리 나는 의정활동 언제나 응원합니다. 이렇게 문자 주셨어요.
예, 약간 좀 어, <laughs> 누구실까?
예. 아, 아유, 왜 그러세요? 네, 예, 그죠.
<laughs>
지금 아무래도 이 저희 코너 요 경기A로그 또 수석 대변인들이 또 바뀌셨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직 홍보가 덜 돼서 이제 많이 지금 문자가
네.
음.
그렇게 생각만큼 많이 오, 오지 않고 있는데 또 이게 또 이번 달 하고 또 다음 달 또 하고 또 한 달에 한 번 두 번 이상 했으면 좋겠는데, 그죠? 예,
음.
저는 뭐 괜찮습니다.
한 번밖에 안 해가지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또 홍보가 많이 되면 우리 유영일, 전자영, 전자영, 유영일 수석 대변인들을 또 응원하는 또 격려하는 또 그리고 쓴소리 포함해서 많은 문자 오실 겁니다.
네.
어, 저희 지금 경기A로그 사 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시간이 많지 않은데 요 주제 딱 하나만 하죠.
네.
유영일 수석 대변인님이 픽한 거예요. 시니어 탄소 중립 교육 요거예요.
네.
어, 최근에 유영일 수석 대변인님께서 이 기후행동 기회소득 앱 사용법을 어르신들께 알리려고 교육 현장에 직접 다니셨다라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네. 네.
음.
어떻게 하셨죠?
아, <laughs> 제작진들이 알아냈습니다.
<laughs>
예.
아, 이 말씀 안 드려도 잘 찾으시네요. 예.
<laughs>
어, 말씀드린 대로 이게 기후행동 기회의 소득이라는 앱인데요. 이 어르신들이 키오스크 자체도 어려우시잖아요.
아, 저도 어려워요.
예, 이게 사실 가면은 이게 누르다 보면 또 카드를 또 어디다 꽂아야 되지 또
헷갈려요.
음.
찾을 때도 있잖아요.
아니 근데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이 이것만 호, 하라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뒤에 줄이 바다다닥 붙으면은 이게 그 못하겠어요.
네. 땀이 나죠.
저도. 예, 젊은 저도 못하겠는데.
<laughs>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래서 어르신들이 너무 헷갈리실 텐데요. 이, 이런 앱 자체가 이게 스마트 기기 기반이다 보니까
음.
음.
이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사용하시는 게 전화, 문자, 유튜브 보시는 거 요런 정도로 제한돼 있거든요.
예. 어. 음.
그러면 이게 저희가 가입된 게 지금 백삼십만 명이 넘었어요.
예.
이 프론트페이지를 보면 어르신들 비중이 적으세요.
음.
그럼 도민들한테 다양하게 좀 혜택을 드려야 되는데 이분들도 좀 뭐 구동하는 방법을 좀 아셔야 매일 또 걸어 다니시는데 사실 저희가 팔천 보를 걷게 되면 이백
음. 음. 예.
음.
원이라는 리워드를 받게 되시거든요.
어.
이런 부분도 좀 알려드리고 뭐 내가 직접 좀 설명 좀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고요.
음.
이렇게 앱을 들어가게 되면요. 저희 활동이 걷는 거 외에도 여기 보면은 줍깅, 플로깅도 있고요.
예.
뭐 배달 음식 대한 부분들, 그리고 폐가전, 또 텀블러 사용, 대중교통
어.
아.
어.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봐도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만 드려도 좀 어?
음.
복잡하고 많은데? 라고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어, 어, 약간 분위기 좀 그래요.
그러니 어르신들이 이거 어떻게 사용을 하시겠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쉽지가 않아서 좀 지식적으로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려 있고요.
음.
이런 디지털 이 소외계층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런 접근성을 좀 격차를 좀 줄여보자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음. 예. 음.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또 아직 포용성이나 형평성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조금 죄송한
음.
음.
따름이고요. 그래서 더욱더 분발해서 이 시니어 계층 분들께 더 설명을 드려 하고요.
예. 음. 예.
여기 또 하나 더 합쳐서 얘기하자면 제가 이제 그제 시니어 환경 교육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어, 예.
음.
이게 저희가 이제 의회에서는 사실은 뭐 그래 예를 들어서 알이백 몇
음.
음.
퍼센트가 뭐 목적입니까?
예.
탄소 중립이 몇 퍼센트 감축했습니까? 이런 프론트페이지만 얘기하거든요.
음. 음.
아무리 저희가 떠들어봤자 일반 시민들은 그럼 탄소 중립을 우린 뭘 해야 되는데?
음.
어디 걸어다니면 되는 거야? 짧은 거리?
음.
어떻게 그럼 너처럼 텀블러 쓰면 되는 거야?
음.
잘 모르시잖아요.
예.
자, 그러면은 당신들이 정책하는 건 좋지만 실질적인 시민들 한 분 한 분부터 실행할 수 있는 거를 본인들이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음.
라고 해서 또 이거 역시 또 약간 소외계층이신 시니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어르신들부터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일반인 계층으로 할 겁니다.
예.
음.
음, 한 분 한 분 환경 전문가가 되시는 게 제 목적입니다.
음. 예.
어.
우리 전자영 의원님 좀 짧게 요거 관련해 가지고 좀 코멘트 좀 해주세요.
네. 아, 뭐 코멘트 할 수, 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어서.
어, 민주당에서는 어, 어, 그래요. 그럼 민주당 쪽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네, 사실 이거는 당을 떠나서
예. 어.
음.
어, 사, 에이아이가 사, 일상이 되고 있고 일상이 에이아이 시대로 지금 변화되고 있잖아요.
네.
우리가 디, 여기 휴대폰도 마찬가지지만 휴대폰이 거의 삶이잖아요.
예.
그렇죠.
음.
거기서 쓰는 웹들도 마찬가지인데 소외계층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런 소외계층들이 더 소외되지 않도록 저희가 발굴해서 작은, 작더라도 변화를 가져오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저는 많은 아이디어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예.
그것도 일상 속에서.
음.
그래서 우리 뭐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좀 그런 마찬가지로 우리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두려움이 뒤에 줄 서면 막 덜덜덜덜 빨리 해야 되는데
음. 음. 아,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군요.
<laughs>
그럼요.
예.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예, 예.
<laughs>
제가 저희 아들을 못 쫓아갈 정도니까 오히려 그 어린이들이 더 빠를 정도니까.
<laughs> 예. 어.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은 생활 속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내서 그 마, 맞게 환경에 맞게 세대에 맞게 그 소외계층에 맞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이게 두 분 모시면은 항상 시간이 부족해요. 네.
<laughs> 네.
일단은 지금 저희가 죄송하지만 삼십 초씩만 마무리 발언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벌써요?
그러니까요. 너무 아쉬워요. 우선은 유영일 수석 대변인님 삼십 초 지켜주세요.
네. 삼십 초입니까? 네.
<laughs>
하여튼 여러 가지 일로 지금 도의회에 비롯해서 뭐 좀 시끄러운데요. 어, 너무너무 죄송하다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십일 대 도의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은 정말 정말 좋은 모습, 그리고 협치하는 모습, 도민들에게 잘하는 모습, 아, 정말 잘한다라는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맥시멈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네.
전자영 수석 대변인님.
네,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구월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무더위 뭐 수해로 정말 저희가 많이 지쳐 있는데요. 우리 풍성한 가을처럼 우리 경기도민의 삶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추경 제때 잘 통과시키고 <laughs> 오로지 우리 경기도민만 바라보는 의정활동하면서 예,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경기A로그 경기도의회 전자영, 유영일, 유영일, 전자영 각 당 수석 대변인들 모시고 얘기 들어봤습니다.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